Summer is coming! 곧 여름인데요. 작년 제 자동차의 에어컨이 뭐 바람은 나오는데 시원하지도 않고 해가지고 여름 내내 아주 참 고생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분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여름철에 시원한 자동차 안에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면 여름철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지 여러 가지 팁 알려주실 거죠?
네.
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니저님, 통풍 시트에 필터가 있다는 거 아세요?
통풍 시트에 필터가 있다고요?
통풍 시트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석션식하고 블로우식이 있어요.
블로우식이라면 시트에서 바람이 나오는 거.
예, 예, 그렇죠.
석션식이라면 그러면?
반대로 빨아들이는. 예, 그래서 엉덩이를 시원하게 하는 원리인데요.
아, 예.
석션식 같은 경우에는 필터가 없지만은 블로우식 같은 경우에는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내 차가 어떤 차량인지 좀 일단 확인을 하고 필터가 있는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교환을 하셔야 돼요.
매니저님, 그 에어컨을 최대로 틀어놔도 바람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던데 이런 경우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요?
에어컨 필터가 막혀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에어컨 필터가 중간에 있고 블로우가 불어주면은 통과를 해서 이제 토출구로 나오는데, 에어컨 필터가 막히게 되면은 그 바람을 다 내보내지 못하겠죠.
아, 에어컨 필터가 막혀서 바람도 못 통과하는 경우가 있나 보네요. 그럼 에어컨 필터는?
주기적으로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제가 열이 많아서 그런지 왠지 에어컨 바람이 뜨뜻미지근한 느낌이 있어요.
음,
시원하지도 않고. 이런 경우는 또 어떤 문제인 건가요?
통상 이제 토출구 온도가 칠 도 이하면 정상으로 보거든요. 근데 그 이상 나온다 그러면은 에어컨 가스나 관련된 시스템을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아, 그럼 집에 있는 온도계나 이런 걸로 에어컨에 나오는 바람의 온도를 체크를 해서도 에어컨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여름이 되면 에어컨에서 냄새가 이상하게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뭐 해결을 해야 하나요?
어, 에어컨은 이제 주변의 열을 빼앗는 그런 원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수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관내에. 이렇게 되면은 에어컨을 바로 끄시면은 관내에 있는 수분에서 곰팡이가 생겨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시동을 끄시기 전에 한 오 분 전에 송풍으로 수분을 충분히 말려주시고 그 다음에 시동을 끄셔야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에어컨 관련해서 이런 꿀팁이 있는지 몰랐네요.
매니저님, 제가 세차 관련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세차요?
네, 그릴 안쪽에 보시면은 콘덴서라는 게 있어요. 냉매 온도를 낮춰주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먼지랑 벌레들이 엄청 많이 껴요. 거기를 세차하실 때 한 번씩 청소해 주시면은 더 실내에서 시원한 에어컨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쩐지 장거리 운전하면은 그 전면 그릴에 벌레 죽은 시체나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런 게 냉방과 연관이 있었는지는 정말 몰랐네요.
자, 간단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차량이 여름철에 세워져 있으면 실내 온도가 칠십 도 이상 올라가요. 빨리 열교환을 해야지 타셨을 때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온도를 빨리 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알려주시나요?
밖에 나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통풍 시트, 에어컨, 그리고 콘덴서 세척까지 평소에 몰랐던 내용들을 너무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꿀팁들이 좀 많이 있죠? 무더운 여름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핀, 그, 불, 바람 불러주는, 다시 해야 되겠다.
바람을 불어주는. 네. 아, 잠깐만 다시. 아, 이렇게 꼬이지?
맞죠?
예, 예.
네. 그러면 예.
보시죠.